안녕하세요, 예진입니다. 촬영 때문에 급하게 톤 다운을 해야 할 일이 있어서 미용실에 방문했는데요. 태규쌤한테 SOS를 요청해서 요닝이라는 미용실에 왔습니다. 염색하기 전 머리는 퇴색이 돼서 굉장히 보기가 안 좋은 머리색이었어요. 다크 브라운 색상으로 염색해 주셨는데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드라이도 예쁘게 해주셔서 마음 같아서는 친구를 만나러 가고 싶었지만 만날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바로 골프 연습장으로 가는 길입니다. 차 안에서 열심히 영상을 찍었는데 아마 블루투스가 연결되어 있었어서 그런지 음성 녹음이 안 됐더라고요. 열심히 운전을 해서 골프 연습장에 도착했습니다. 아직 그렇게 잘 치진 못하지만 완전 푹 빠져 있어요. 그래서 거의 매일매일 1시간 반씩은 꾸준히 연습하고 있습니다. 엄청 오랜 기간 푹 빠져 있었던 폴댄스를 이길 정도로 골프의 매력은 엄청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초반에만 레슨을 받고 계속 독학으로 하다 보니까 자세가 점점 망가지고 있긴 합니다. 드라이버 같은 경우도 거리가 많이 줄었어요. 연습 끝나고 갑니다. 복장 불량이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거리도 안 나고. 집에 들어가니까 동동이가 저를 반겨주더라고요. 디비 자다 일어났나 봐요. 동동이는 길고양이 출신이라서 정확한 나이는 모르지만 추정 나이로 올해 9살이 되었습니다.
응? 아니, 깨물지 말고. 무거워라.
안돼, 스토킹. 브이로그 마무리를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집에 도착했고요. 이제 내일 촬영 준비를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없는 저의 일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